최고의 힐링 여행지 충북 제천시에 왔습니다.
이번 주 특집은 취향 존중 리얼 섭외 먹방 버라이어티입니다. 저희 제작진이 제천의 신미를 대표하는 맛집 10곳을 찾았는데요. 식당 선정도 섭외도 여러분이 직접 해주시면 됩니다.
아, 다 왔습니다.
오, 저기 있다, 저기.
아, 안녕하십니까.
예, 김숙입니다. 먹어도 되는 걸로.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얼마예요?
네, 52만 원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자, 출동!
혹시 사장님 계실까요? 촬영 가능할지.
네, 들어가세요. 네. 그냥 들어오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너 왜 웃고 있냐?
사장님, 얼마예요?
21만 5천 원입니다.
오, 훌륭하다.
3kg를 먹었는데.
3kg를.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뛰셨으니까 또 드셔야죠.
각자의 취향을 얘기하는 거니까 우리 또 취향 존중 프로그램 아니에요.
네. 그죠, 그죠.
난 약선 음식으로 갈게.
어? 뭐라고?
약선 음식이요?
자, 제천은 한방의 도시입니다.
충분히 먹었잖아.
울금밖에 안 먹었잖아요, 우리.
무슨 소리야?
근데 여기도 한정식처럼 반찬이 많이 깔렸는데.
근데 저거는 약선이야. 약이라는 거지. 야, 황기 삼계탕 안 먹을 거야?
이제 두 끼 남았잖아요.
그죠?
난 삼겹살 지금 먹고.
삼겹살로 간다고 지금?
아, 저도 약간 삼겹살 먹고 좀 칼칼한 걸로 마무리해.
아, 그것도 괜찮지?
어?
와, 75대 25네.
나래 언니가 돌리는 걸로.
아, 진짜? 아, 근데 꼭 이럴 때마다 숙선배가 걸리더라고.
뭐라고?
아, 아니.
퇴퇴퇴퇴퇴.
퇴퇴퇴.
퇴퇴퇴퇴. 75%야.
약선을 먹으러 갈까? 잠깐만 있어보자.
너 입이 방정이다.
잠깐만. 아니, 숙선배는 일단 게임에 있어서 게임의 모든 걸 지배하고 있는 사람이야. 게임의 여왕인데.
아니, 한 번도 안 뛰었다 지금까지.
너네가 먹고 싶은 건 묵은지잖아.
아니.
나는 약선이 먹고 싶거든.
취향 존중 여행이니까.
아, 저녁 시간에는 회식 손님들로 만석일 가능성이 높다니까 묵은지 숙성 삼겹살은 못 먹겠네. 속이가 엄한 걸 고르면.
그럴 가능성이 진짜 크죠. 저건 이제 거의 이제 못 먹는다고 봐야지.
그렇지.
아.
삼겹살 막 묵은지 지글지글지글 하, 이번엔 그러지 마.
해줄게. 내 친구 부탁 못 들어주냐?
그리고 너 딴 얘기 나오면 너 가만 안 둔다 내가. 어떻게 잡어?
자, 나는 약선이요. <laughs> 아니야, 묵은지 갈게.
진짜?
어. 진짜요? 아, 진짜 삼겹살.
그렇지?
어, 알았어.
어. 아, 나 또 놀리는 거에 넘어갈 뻔했네.
그래.
아.
이거는 무조건 히밥이랑 주엽이 가야지.
그렇지.
그럼.
우리 둘은 너무 흔해.
야, 고기는 너.
그리고 실패할 확률이 높아. 특히 제천 같은 데선.
왜?
왜?
그리고 지방으로 올수록 이 어르신들이 유튜브를 안 봐.
그럼
잘 생각하고 해봐.
나래 한번 갈까?
난 좋아, 난 좋아.
그래, 나래랑 주엽이랑 가고.
그래, 그러면 되겠네. 솔로몬이네.
나래.
솔로몬.
저 기장님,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나래를 업고 가. 알았지?
예. 저기 솔로몬께서 예, 묵은지 삼겹살로 가신답니다.
아, 김숙아가 진짜.
아, 딱 좋아, 딱 좋아.
즐겨봐 이 채널.